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요번에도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열여섯 개 종목 중에 이 편 여덟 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케이지 이티에스입니다. KG ETS 요것도 어, 과거에 어, 굉장히 강했었죠. 저도 약간 수익을 보고 나왔었던 종목이라 기억을 하는데, 일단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던 구간을 만들고 어, 급락을 했고, 그리고 계단식 하락을 하다가 결국에는 바닥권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상한가 만들어주고 그 다음날에도 이렇게 장대 양봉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점 횡보하면서 거래량 터뜨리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는데 어, 지금은 다시 한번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나 요 앞에 거래량 대비 어, 강하게 올라갔던 거래량 그리고 장대 양봉 대비 어, 거래량이 거의 없이 쭉 빠졌기 때문에 특정 구간에서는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해서 요거 한번 어, 가지고 와봤고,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나서 지금, 지금 이백사십일 선과 어, 거의 상한가 종가 가격이 거의 일치합니다. 요 가격대 대략 만 삼천이백 원대, 어, 상한가까지 딱 맞춰보면 대략 만 삼천백 원에서 만 삼천이백 원, 어, 지지가 강하게 발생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 뭐 더 알아, 더 만 삼천백 원대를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당연히 매수하실 필요 없고 요 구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때 그때 매수하는 게 저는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지금 백이십일 선 돌파됐다가 다시 한번 눌렸는데 어, 요 구간 백이십일 선 한번 목표가로 잡아, 잡아 보셔도 되고, 만약 돌파 나왔을 때 한번 강하게 상승한다면 요 앞에 매물대를 뚫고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한번, 어, 포인트 되는 지지 가격 그리고 저항 가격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많이 눌려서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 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한번, 어, 짧게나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한성기업입니다. 한성기업 마찬가지죠. 이렇게 장대양봉 거래량 한번 크게 터뜨리고 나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어, 쭉 빠지면서 뚜렷하게 요 들어왔을 때 거래량만큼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나 세력이 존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보통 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시초가는 웬만하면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뭐 아래 꼬리가 과거에, 어, 요 구간에 있었긴 했지만 대략 사천구백구십 원이니까 오천 원, 그리고 장대 양봉 종가 대략 오천이백 원 정도 되, 보면 될 것 같아요. 오천이백 원 다시 한번 뚫고 올라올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고, 매수 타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평선 거의 다 다섯 개가 모여 있는데 다시 한번 이평선 다섯 개를 돌파하는 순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으니까 대략 오천오백 원 돌파될 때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다. 그리고 지지 가격은 어, 정말 마지막 오천 원 이탈하지 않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최근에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역시나 알에스아이 삼십 선 아래 있다는 것은 어, 과매도세였다는 거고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에스, 아, 에스지 글로벌입니다. 에스지 글로벌도 지금 흐름은 어, 나쁘지 않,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고 고점 저항 라인이 꽤나 일정한 가격대가 대략 천오백 원대였는데 천오백 원대를 돌파하면서 지금 캔들이 위에서 놀고 있다는 거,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제외하고 정배열 상태를 만들면서 어, 점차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거, 나쁘지 않은 추세로 올라가고 있고 오늘 분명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어, 천육백칠십 원 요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혹은 돌파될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만약 조정이 나온다면 명확한 지지는 천오백 원이니까 천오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동양 이엔피입니다. 동양 이엔피도 추세가 나쁘지 않았죠. 이렇게 강하게 상승, 조정하고 박스권 돌파 상승, 그리고 눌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점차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해주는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어, 굉장히 계속해서 하락세가 나오면서 과매도세가 나왔던 부분, 하지만 이런 구간 거래량은 사실 약간 애매할 수 있어요. 분명 요 구간에서 분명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어, 그 기간이 어, 한동안 오래 거래량을 터지지 않고 움직였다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올 때 수급 자체가 굉장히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눌린 관점, 그리고 사실 이천이백 원 요 앞에 있던 지금 고점 라인에서 지지받는 게 가장 베스트했지만 오늘 약간 이탈하면서 아쉬운 모습 나왔지만 다시 한번 육십일선 지지를 받고 이천이백 원대 올라선다면 다시 한번 반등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충분히 눌린 시점에서 한번 매수 노려봐도 괜찮지 않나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예스 이십사입니다. 요거는 사실 백 퍼센트는 아닌데, 어, 저점에서 지금 계속해서 아래 꼬리, 어, 윗꼬리가 달리고 저점에서 이렇게 지금 쌍봉을, 아, 쌍바닥을 만들었죠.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윗꼬리, 윗꼬리가 계속 달린다는 거는 어느 정도 매집의 흐름을 감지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다시 한번 최근에 요즘에 이런 패턴 정말 많이 나오죠. 어, 파이브지도 그렇고 네옴시티도 그렇고 굉장히, 어, 아래쪽에서 윗꼬리를 단 종목들이 결국에는 캔, 캔들 자체가 우상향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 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이 많이 흔들리다 보니까 주도주들은 내려가고 있고, 어, 약간 이런 테마성 그리고 약간 가벼운 종목들이 쭉쭉 강하게 한 번씩 올라온다는 거, 너무 많은 비중을 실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어, 비중을 실는다면 대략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비중에서는, 어, 단타 관점으로서도 접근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드네요. 명확한 지지 가격은 대략 사천구백 원대, 여기 정확하게 라인이 하나 그어지고 그 가격 위로 지금 캔들이 있다는 거는 여전히, 어, 매수할 수 있는 유효한 위치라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 조심은 해야겠지만 사천구백 원 지지, 그리고 돌파됐을 때 이백사십일 선 캔들로 돌파하면 꽤나 좋은 흐름, 다시 한번 요 앞에 매물대 있는 고점 오천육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돌파하면서 돌파 가능성도 있으니까 한번, 어, 단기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카스입니다. 어, 비슷하죠? 지금 예스이십사, 카스 차트가 비슷하시, 바, 비슷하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아래 꼬리 아, 바닥 부분에서 거의 바닥권을 계속해서 잡아주다가 윗꼬리 달고 빠지고 윗꼬리 달고 빠지고 그리고 윗꼬리 달았는데 계속해서 캔들은 올라가고 있다는 거, 이평선들 역배열 상태를 조금씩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를 한번 인지를 해주시고, 명확한 저항은 지금 이백사십일 선과 그리고 윗꼬리가 계속 맞고 떨어지는 요 가격대 대략 천육백오십 원 되네요. 천육백오십 원 돌파되면 또 꽤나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 요 생각하시고, 명확한 지지는 요 가격대 대략, 어, 천오백이십 원대, 또 지지 이전엔 저항이었지만 요번에는 저항, 어, 이전엔 저항이었지만 이번에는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대략 천오백이십 원 또 크게 이탈하지 않는지 요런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역시 윗꼬리 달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다는 거, 매집의 흐름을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한국정보통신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비슷합니다. 요거는 뭐 길게 길게 달리진 않았지만 거의 바닥권에서부터 추세적으로 올라왔고 윗꼬리 한번 달고 지금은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지라인 구천백 원대를 명확하게 지금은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육십일 선 돌파됐다가 다시 내려오니까 다시 지지라인으로 버텨주는 모습. 그러면 대략 구천백 원대 이렇게 이탈하면 약간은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지만 구천백 원 지켜주는 선에서 다시 한번 상승할 때 바로 위에 있는 백이십일 선 지금은 대략 구천팔백 원 정도 있네요. 구천구백 원 정도 보면 되겠죠. 거의 만 원에 가까운 가격. 요 가격대에 다시 돌파되면 단기적인 추세를 좋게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단기 테마성으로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 백이십일 선 돌파되면 위에 있는 이백사십일 선 대략 만 천칠백 원 있으니까 이런 가격대 목표가로 보시면서 대응을 해줘도 될 것 같다 생각됩니다. 다음은 지케이엘입니다. 제가, 어, 요즘 호텔 신라도 그렇고, 어, 이런 중국 관련주, 그러니까 리오프닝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장대 양봉 나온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듯 하지만, 어, 캔들 자체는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거, 명확한 저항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만났을 때 분명히 이렇게 저항받는 부분이 있지만, 어, 살짝 지금 눌리는 구간에서 이십일 선 지지받고 요 가격대 이백사십일 선 지금은 대략, 어, 전고점과 함께 만 칠천육백 원 있는데 만 칠천육백 원 돌파되면 다시 한번 강한 파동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기 때문에 한번 요 리오프닝 이슈도 분명히 하-, 다시 한번 되면서 관련주들이 한 번 정도 이상은 제가 봤을 때 파동을 줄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면서 이런 구간 이십일선 만났으니까 이십일선 깨고 내려가는지 버티면서 재반등 해줄 수 있을지 이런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차전지나 아니면 반도체 이런 주요 굵직굵직한 테마들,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이런 섹터가 흔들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빠르게 부각될 수 있는 네옴시티, 파이브지, 그리고 저는 리오프닝 관련주에도 분명히 한 번에 파동이 있을 수 있다 생각을 하니까 어, 한번 그런 부분까지 생각하시면서 매매 관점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